저희 때 서울대 가는 거요. 시골에서도 다 갔습니다. 학력고사 시대는 시골에서 다 갔어요. 과외도 안 했어요. 과외 안 하고도 교과서 위주로 공부해서 서울대 갑니다. 지금 서울대에서 강남 쪽에서 차지하는 학생 비율이 얼마일까요? 우리 때랑 비교도 안 될 겁니다. 뭔가 벽이 엄청 높아졌다는 거 아시겠어요? 수능 도입되고 벽이 엄청나게 두터워졌습니다. 시험이 복잡해져요. 복잡해지면 안 돼요. 절대로. 제일 단순하게 바꿔야 돼요. 제일 단순해야 없는 집 가정도 올라올 수가 있어요. 복잡하다는 얘기는요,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돈을 내야 되는 구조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저 같은 사람들이 또 그 정보만 깨가지고 학원을 엽니다. 학부모들은 이제 저한테 돈을 내야 돼요. 그 정보를 들으려면. 복잡하게 해놓으면 안 돼요. 절대로. 시험이 복잡해진다. 이거는 벽을 두텁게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그때부터도 계속 얘기했어요. 바리케이트를 지금 치고 있다. 부자들이. 기득권들이 바리케이트를 치는 방식이에요. 이게 새삼스러운 게 아니라 설마 그럴 리야가 아니라 모든 나라가 쳐요. 우리나라 늦게 친 거예요. 다른 나라는요, 더 확실하게 선을 그어줘요. 우리나라는 평등주의가 만연해서 그나마 눈치 보면서 바리케이트 친 거예요. 다른 나라 대놓고 쳐요. 바리케이트 쳐놓고 총 들고 지켜요. 어떤 나라들은. 부자 동네 오면 안 돼요. 아예. 우리나라는 그랬다가는 그러니까 방범 정도가 지키는 거죠. 제가 옛날에 부자 동네 갔다가요, 길 잘못 들었다고 분명히 도로인데 거기 외관이에요. 그래서 이게 티나나? 이렇게. <laughs> 아니 왜 그 동네 아이일 수도 있잖아요. 왜 단번에 적발됐는지 <laughs> 뭐 이런 게 좀 불편하긴 했지만 삼엄합니다. 실제로. 이게요, 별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일이에요. 양극화가 심화될수록 더 심해요. 이 바리케이트. 그리고 교육이라는 거에 있어서 선을 긋고 싶어해요. 자꾸 교육으로 넘어온단 말이에요. 바리케이트를. 벽을 자꾸 넘어오는 통로라니까요. 그럼 자꾸 없애는 쪽으로 갑니다.